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어, 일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요거 문제 선생님이 풀어보라고 했는데 풀어봤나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정답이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과학에서의 일을 하는 경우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네, 몇 번인가요? 책을 읽는다, 음악을 듣는다, 상자를 들고 서 있는다, 가방을 들고 앞으로 걸어갔다, 바닥에 있는 책을 책장에 꽂는다. 네, 힘이 있어야 되고 힘의 방향으로 이동하여야 한다고 했으니 오 번이 정답이 되겠죠. 두 번째, 과학에서 일을 한 경우는 했습니다. 교실벽을 밀었으나 움직이지 않았다. 이것은 왜 답이 아니죠? 네, 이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일 번 일이 영입니다. 두 시간 동안 책상에 앉아 책을 읽었다. 네, 당연히 아니고요. 책을 들고 수평 방향으로 오 미터 걸어갔다. 이것이 바로 뭐죠? 책을 들고 오라고 했으니까 어, 힘은 위쪽 방향으로, 중력에 대해 위쪽으로 작용하지만 수평 방향으로 걸어갔다라고 했습니다. 어, 수평, 이 힘의 방향과 이동거리가 수직이면 어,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경우라고 했죠. 삼 번도 답이 아닙니다. 사 번, 가방을 들고 사 층까지 계단으로 걸어서 올라갔다. 네, 이것이 바로 어, 들고 올라갔으니까 어, 사 번이 일을 한 경우가 되겠죠. 오 번, 십 뉴턴의 힘을 주어 넘어지려는 물건을 잡고 있었다. 네, 이것도 당연히 이동거리가 없으니까 일이 영 되겠습니다. 질량이 이 킬로그램의 물체의 수평 방향으로 십 뉴턴의 힘을 가하였을 때 힘의 방향으로 이 미터 이동시켰다라고 했습니다. 수평 방향으로 힘을 가해서 힘의 방향으로 이 미터 이동시켰다고 했으니까 힘 곱하기 뭐야? 힘 곱하기 거리 십 뉴턴 곱하기 이 미터 해서 이십 줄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사 번. 그림과 같이 무게가 사십 뉴턴의 물체의 수평면 위에 놓고 용수철 저울을 천천히 잡아당겼다. 자, 요거 사십 뉴턴을 오 뉴턴의 힘으로 잡아당겼대요. 물체를 이십 센티미터 이동시키는 동안 저울의 눈금이 오 뉴턴을 가리켰다면 이때 한 일은? 자, 그러면 이동거리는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는 몇 미터죠? 영 점 이 미터. 영 점 이 미터에다가 자, 사십 뉴턴이 있고 오 뉴턴이 있어요. 무엇을 곱해야 될까요? 찍어보세요, 여러분. 네.
어떤 걸 곱해야 될까요? 네. 어, 사십 뉴턴은 바로 무게, 중력에 대해서 하는 일이고 오 뉴턴은 바로 마찰력에 대해서 하는 일이죠. 그러면 어떤 걸 곱해야 되나요? 우리는 어, 마찰력에 대한 일이니까 오 뉴턴을 곱해야겠죠. 그러면 영 점 이 미터 곱하기 오 뉴턴 하면은 바로 일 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과학에서 말하는 일의 한 경우가 아닌 것은 책상을 뒤로 밀어 옮겼다. 힘도 작용하고 힘의 방향으로 어, 이동거리도 작용하죠. 수레를 밀어서 이동시켰다. 마찬가지입니다. 철봉에 삼 분 동안 가만히 매달려 있었다. 어, 가만히 매달려 있는 것은 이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이 한 경우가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오 번 마찬가지로 힘과 힘의 방향으로 이동 방향이 작용했기 때문에 음, 일을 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 번 그림과 같이 물체에 힘을 주어 물체를 앞으로 이동시켰다. 물체가 힘의 방향으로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물체가 힘의 방향으로 이동하였다. 맞나요? 음, 맞죠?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이 번은 뭐예요? 과학에서 말하는 일을 한 거죠. 힘의 방향으로 이동하였으니까 한 일의 양은 힘과 이동거리의 합이 아니라 곱 되겠습니다. 사 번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이 일을 한 것, 중력이 아니고 마찰력에 대한 일을 한 겁니다. 오 번 물체를 미는 힘이 물체에 작용한 물체의 한 일의 양은 영이다. 아니죠. 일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여러분들 다 맞췄나요? 맞췄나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일 말고 이제는 에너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일을 하다가 갑자기 에너지가 나오는데 어떤 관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하여 생긴 에너지 해서 여기에서는 일과 에너지의 관계 오늘 배울 거고요. 중력에 대한 일을 위치 에너지로 표현하고 중력이 한 일을 운동 에너지로 표현할 수 있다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과 에너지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높은 곳에서 있는 물, 물은 물레방아를 돌리는 일을 할 수 있고 바람은 돛단배를 미는 일을 할 수 있다. 이와 같이 높은 곳에 있는 물체나 움직이는 물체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일을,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에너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면 일을 할 수 있다, 이 뜻이지요. 다음 활동으로 일과 에너지의 관계를 알아보자 라고 했습니다. 화면 보겠습니다. 일과 에너지의 관계를 알아보자. 자, 추가 있고요. 말뚝을 쿵 바닥에 박으려고 하는데 추를, 추를 들어올리는 일을 하면 추는 에너지를 가지죠. 이 추가. 그래서 추의 한 일이 에너지로 전환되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일을 이렇게 막 해주면 얘가 에너지를 점점 점점 가지는 거예요. 쿵! 놓으면은 추를 떨어뜨리면 추는 떨어지면서 말뚝을 박는 일을 합니다. 추의 에너지가 이 말뚝 박는 일로 전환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과 에너지는 서로 전환될 수 있다라는 플래시인데요. 자, 여기 책 보고 학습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추를 들어올리는 일을 하면 추는 에너지를 가지는데 이는 중력에 대한 일이 추의 에너지로 전환되었기 때문이다. 추를 떨어뜨리면 추는 떨어지는, 떨어지면서 말뚝을 박는 일을 하는데 이는 추의 에너지가 일로 전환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적으세요. 일과 에너지는 서로 전환될 수 있으며 물체의 에너지는 그 물체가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측정하여 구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에너지의 단위는 일의 단위와 같은 줄을 사용한다라고 합니다. 자, 학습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이시죠? 자, 일과 에너지에서 어, 에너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뭐라고 합니까? 네, 바로 에너지라고 합니다. 자, 기호는요, E, 대문자 E, 에너지. 여러분들 영어 다 아시죠? E라고 쓰고, 단위는 발견한 과학자 이름을 따서 줄, 영국의 과학자를 씁니다. 이 에너지도 그 일의 단위와 마찬가지 뉴턴 미터이고요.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말을 합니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에너지라고 합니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을 때 무엇을 가지고 있다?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의 연료는 자동차를 달리게, 일을, 달리게 하는 일을 할 수 있다. 바람은 돛단배를 움직이게 하는 일을 할 수 있다. 에너지의 크기는 물체가 무엇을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양이다 라는 것이죠. 에너지를 갖고 있는 예는요, 높은 곳에 있는 물, 충전된 에너지, 감긴 태엽, 움직이는 자동차 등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에너지의 단위는 무엇으로 씁니까? 네, 줄을 씁니다. 자, 물체가 다른 물체에 일을 하면 에너지는 증가할까요? 감소할까요? 네, 감소하게 됩니다. 내가 내가 다른 물체에 일을 하게 되면 나의 에너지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내 에너지는 감소하게 되겠죠. 떨어지는 돌이 말뚝을 박는 일을 하면 돌의 에너지는 어떻게 감소하겠죠. 떨어지는 돌이 일을 하였으니까 내 에너지를 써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감소합니다. 돌을 들어 올리는 일을 하면 돌의 위치 에너지는 어떻게? 들어 올리는 일을 하면 돌의 위치 에너지는 증가하겠죠. 왜냐면은 돌에다가 들어 올리는 일을 해주었으니까 어, 증가하게 됩니다. 여기서 선생님이 조금 더 보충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일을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단위가요, 단위가요, 줄 또는 뉴턴 미터로 씁니다. 일의 단위와 같은 거죠. 일의 단위와 같다. 일의 단위와 같다. 그래서 이 일은요, 에너지로 전환이 되고, 일은요, 에너지로 전환이 되고, 에너지도 일로 전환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것입니다. 내가, 내가요, 어떤 물체를 이렇게 들어 올리려고 해요. 자, 또 예술의 혼을 불태워서 졸라맨. 자, 이 물체를 들어 올리려고 해요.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이 만약에 오백 줄이다. 오백 줄. 그리고 어, 이 오백 줄을 백 뉴턴의 힘으로, 백 뉴턴의 이 힘이 아니라 백 뉴턴의 물체를 오백 줄의 힘을 가지고 이렇게 들어 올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들어 올렸어. 들어 올렸어요. 이렇게 들어 올렸다고 칩시다. 내가 이렇게 해서 으쌰, 으쌰 해서 들어 올렸어요. 갑자기 키가 커졌네요. 네. 그러면 이 백 뉴턴의 이 물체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 미터만큼 들어 올렸다. 그러면 내가 한 일은 얼마죠? 네, 백 뉴턴의 힘을 일 미터만큼 들어 올렸으니까 어, 백 줄의 일을 한, 한 것이 됩니다. 백 줄의 일을 하게 해준 거예요. 이 물체에 대해서. 그러면 나는 오백 줄을 가지고 있었는데 얼마나 주겠어요? 그렇죠. 내가 가지는 힘은 사백 줄로 줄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일과 에너지는 서로 전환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학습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면서 우리 답을 맞춰가 보도록 해요.
자, 어, 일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이 무엇인지 쓰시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한다. 단위는 줄을 사용한다. 자, 요거 여러분들 어, 삼 번까지 한번 지금 풀어보고 어, 조금 있다가 선생님이 문제풀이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 오 분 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여러분들 풀어봤나요? 네, 그러면 한번 다시 우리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이 무엇인지 쓰시오. 일 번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한다. 이 번 단위는 줄을 사용한다. 삼 번 물체가 가진 이것은 일로 전환될 수 있다. 바로 뭐죠? 네, 에너지 되겠습니다. 이 번 그래프는 물체의 힘, 어이구, 이거 답이 보이네요. 물체의 힘이 작용하여 물체를 이동시키는 동안 힘과 이동거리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물체가 오 미터만큼 움직이는 동안 한 일의 양은 얼마인가 라고 했습니다. 자, 오 미터 움직이는 동안 한 일의 양은 오 미터 동안 십 뉴턴의 힘을 계속 주고 있죠. 그러면 얼마예요? 오십오 곱하기 십, 오십 줄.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coughs> 그 다음 삼 번 일과 에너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옮겨줄게요. 일과 에너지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기역. 에너지의 단위는 뉴턴이다. 맞아요? 아니죠. 힘의 단위가 뉴턴이고 에너지의 단위는 줄 되겠습니다. 이 번 니은 일과 에너지는 서로 전환된다. 맞죠? 네, 전환된다고 했죠. 디귿 물체의 운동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힘을 주며 밀면 물체의 에너지는 증가한다. 힘을 주어 밀었으니까 일을 해준 거니까 에너지가 증가하겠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해했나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는 어, 중력에 대한 에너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어디예요? 교과서는 자, 중력에 대한 일과 위치 에너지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